안녕하세요 여러분, BRISNAPTV 제임스입니다. 오늘은 필름룩 보정 프로그램 Dehancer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프닝은 아무것도 없이 보정 없이 그냥 기본 영상 모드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필름러들 사이에서 Dehancer 보정이 핫한데 저도 써보면서 왜 사람들이 많이들 좋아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Dehancer랑은 2년 전에 처음으로 협업을 했었는데 그 당시에는 제 컴퓨터가 영상을 편집할 만한 컨디션이 아니었어서 필름 사진에 관한 피드백만 주고 마무리가 되었었는데, 이번에 제가 영상 플러그인에 관심이 생겨서 다시 제가 직접 연락을 해서 제가 리뷰 요청을 했습니다. 진짜 열심히 써보고 느낀 대로 거짓 없이 만든 영상이니 영상 편집 플러그인과 필름룩 플러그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Dehancer 플러그인 프로그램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영상용 플러그인이 있고 사진용 플러그인, 그리고 핸드폰용 앱이 있습니다. 우선은 영상용 플러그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은 프리미어 프로, 다빈치 리졸브, 그리고 파이널 컷 프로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파트에서는 Dehancer 영상용 플러그인의 기술적인 보정 부분은 좀 생략을 하고 이 플러그인이 초보 영상러들에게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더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진을 하시는 분들이 영상을 하실 때 좀 많이 어려운 부분이, 사진은 사실 한 장면을 예쁘게 보정하면 되는데 영상 같은 경우엔 하나의 영상을 같은 색감과 tone and manner로 보정을 하지 않으면 좀 중간중간 튀는 느낌이 있어서 이 부분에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근데 Dehancer 프로를 사용하시면 손쉽게 균일한 tone and manner를 만드실 수 있어서 초보자분들에게는 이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중요한 부분은 초보자도 쉽게 어느 정도 수준의 영상을 만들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큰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우리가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영상에 대해 공부를 할 수는 있지만 빠른 시간 안에 일정 수준으로 영상 실력이 늘지는 않습니다. 특히 보정 실력은 저만의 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죽어도 빠르게 안 늘더라고요. 제 영상을 보시면 어디는 노랗고 어떨 때는 빨갛고 어떨 때는 뿌연 영상이 업로드된 적이 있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지금도 영상을 만들 때마다 이런저런 시도를 해보는 중인데 제 영상은 사실 아무것도 보정을 안 하고 원본 파일을 쓰는 게 제 눈엔 제일 괜찮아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근데 이제 Dehancer로 일정하게 균일한 결과물을 만들 수 있어서 너무 편하고 저는 계속 Dehancer로 영상 후보정을 할 것 같습니다. Dehancer 사용을 하시면 영상 자체가 아날로그 필름 느낌이 됩니다.
색감에 대해서는 필름 사진 부분에서 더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영상에서는 Dehancer가 영상 자체를 진짜 감성적인 영상으로 바꿔주는 게 정말 진짜 좋습니다. 호불호가 있을 수 있겠지만 필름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 감성을 좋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감성은 Dehancer 프로에 있는 기능 중 bloom 기능, halation 기능, 그리고 그레인 때문에 그렇습니다. bloom 기능 같은 경우 미스트 필터를 사용하는 것처럼 예쁜 흐림 효과를 만들어줍니다. Halation 효과는 시네필름 800T를 사용할 때 생기는 것처럼 halation, 하이라이트 번짐 효과를 넣을 수 있습니다. 거기에 그레인 효과를 적절히 녹여 영상을 만들면 굉장히 감성적인 보정이 가능합니다. 이 세 가지 기능만으로도 꽤나 시네마틱한 감성이 만들어집니다. 시네마틱 감성이 몇몇 전문가분들에게 발작 버튼이라고 들었는데, 영알못에게 시네마틱 느낌이란 우리가 흔히 영화를 보면서 느끼는 영화 같은 영상미라고 정의해 보겠습니다. 영상을 찍을 때 카메라에 스타킹을 씌워서 이런 감성적인 촬영을 하거나 오래된 렌즈로 이런 감성을 만드는데, Dehancer 프로를 사용하면 보정으로 손쉽게 이 감성을 만들 수 있습니다. 꼭 로그 촬영을 하지 않고 Rec 709 촬영된 핸드폰 영상으로도 꽤 괜찮은 보정이 됩니다. 사실 핸드폰 촬영물은 너무 핸드폰으로 찍은 것 같은 느낌이 팍팍 나서 영상들이 더 초보스러운 느낌이 드는데, Dehancer를 사용하시면 이걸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중간중간 B-roll 영상들은 핸드폰으로 찍어서 보정해도 나쁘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몇 번이고 말씀드리지만 영상용 플러그인은 초보자분들에게는 정말 쉽게 영상에서 시네마틱 느낌을 낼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Dehancer의 유일한 단점이라고 한다면 사진에서도 똑같지만 이 감성 부분이 너무 과하게 보정이 된다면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람 눈이란 게 쉽게 적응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세게 보정했는지를 인지 못할 때가 많고, 좀 더 좀 더 하다 보면 bloom 기능이나 halation 기능이 너무 심하게 들어간 보정을 하게 되니 꼭 주의하셔서 보정하시길 바랍니다. 사진 플러그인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색감에 대해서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제가 사진 색감을 비교할 때 기준으로 잡은 건 컬러 체커와 같이 비교한 플레이버의 사진책을 이용했습니다. 대부분의 색감 자체가 비슷했는데 체크된 몇몇 색감은 조금 달랐습니다. 특히나 파란 계열이나 빨간 색감이 달랐는데 이건 아무래도 화이트 밸런스 때문에 생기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디지털 카메라에서는 화이트 밸런스가 조절이 가능하지만 필름은 화이트 밸런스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색감이 조금 틀어지는 문제가 생깁니다. 제가 찾아낸 방법은 후보정 때 컬러 온도를 만져서 최대한 따뜻한 느낌으로 보정을 해주시면 훨씬 더 좋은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치만 우리가 알아야 할 건 디지털 보정이 절대 필름과 똑같은 느낌을 낼 수는 없고 비슷한 느낌만 낼 수 있다는 걸 알아야 하고, 그 부분에서 보면 Dehancer는 꽤나 괜찮은 보정물을 만들어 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라이트룸 플러그인으로 몇 가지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러그인은 라이트룸으로 가셔서 보정하고 싶으신 사진을 선택을 하고 응용 프로그램에서 편집, Dehancer 라이트룸 플러그인에서 편집으로 가시면 플러그인을 켜실 수 있습니다. 사진 플러그인에서 제가 마음에 들었던 색감은 영화용 필름들 종류 하나씩 보여드리면 코닥 비전 3 200T, 250D, 500T, 50D, 로모 퍼플, 시네 800T, 코니카 센츄리아 100, 그리고 코닥 엑타크롬 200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 색감이었습니다. 이 색감뿐만 아니라 보정이 굉장히 다양하게 들어가는 게 프린터에 가셔서 프로필을 선택하시면 색감이 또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서 시네 800T 필름 색감과 후지필름 3513 프린트, 코닥 2383 프린트, 그리고 코닥 글로시 페이퍼 혹은 리니어를 선택하셔서 색감을 바꾸실 수 있습니다. 한번 보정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시네스틸 800T로 보정을 해볼게요. 프린트로 가셔서 여기 프린트에서 프로필 색감은 저는 리니어로 두겠습니다. 800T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색감이 들어가면은 좀 별로인 것 같아서 리니어로 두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저는 컬러 색감을 색 온도를 조금 따뜻하게 맞춰줍니다. 그리고 바로 film grain, halation, bloom 기능, 요 세 가지 기능을 보정을 해볼게요. Film grain부터 한번 보시면 film grain은 저는 조금 세게 하는 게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강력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세게 500 정도로 줘볼게요. 그리고 halation은 지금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이게 no remjet으로 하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이게 밤에는 no remjet으로 하면은 예쁜데 지금 상황이 낮이라서 좀 too much하죠. 지금 요 상태에서 그냥 한 이 정도로 주겠습니다. 그리고 bloom 같은 경우도 커스텀을 할 수도 있는데 요 렌즈의 화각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는 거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조금 제일 약한 걸로 줘볼게요. 요렇게만 보정을 해도 사실 마음에 드는 수준인데 여기서 프린트에 가셔서 노출을 조금만 올려주겠습니다. 그리고 컨트라스트도 조금 더 올려줄게요. 지금 사실 좀 halation이 too much한 느낌이 있긴 있어요. 근데 800T에서는 이렇게 조금 과장된 느낌을 저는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정을 하는 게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핸드폰 보정 앱으로도 Dehancer 보정 프로그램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핸드폰으로 찍은 사진이나 영상을 쉽게 보정하고 싶으신 분들은 앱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앱도 똑같이 컴퓨터처럼 보정할 수 있고 모든 기능을 써볼 수 있으니 쉽게 Dehancer가 무슨 느낌인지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은 핸드폰으로 다운받으셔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신 핸드폰용 앱은 워터마크도 찍히고 가입하지 않으면 저장도 되지 않습니다. 7일 무료 이용할 수 있으니 가입하셔서 원치 않으시면 해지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싫으신 분들은 Dehancer 사이트를 통해서 한 달 체험판을 이용해 보실 수 있으니 미리 체험해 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씨네스틸 800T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할레이션을 잘 활용하셔서 디지털로 그런 비슷한 감성 사진을 만들어 보시면 필름 가격을 조금 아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할레이션이랑 bloom 기능을 끄고 보정을 해도 느낌 있는 보정이 되니까 이거는 써보시면서 본인 감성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로그램 구매 전에 한 가지 알아야 할 점은 영상이나 사진을 디헨서로 보정했을 때 아무래도 더 잘 보정이 먹는 상황이 있습니다. 햇빛이 잘 들어오고 어느 정도 대비가 있는 상황이 디헨서로 보정했을 때 더 필름 같은 느낌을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빛이 좀 플랫한 상황에서는 보정을 해도 필름 감성 느낌을 별로 느낄 수 없었습니다. 사실 Dehancer 프로그램이 저렴한 가격은 아닙니다. 영상용 플러그인 같은 경우 Dehancer 프로가 미화 449불, Dehancer 필름이 미화 199불이기 때문에 가격이 꽤 있는 편입니다. 그래도 한번 구매하시면 평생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본인한테 필요하시다면 전 구매를 추천합니다. 필름 가격을 좀 아낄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일 수 있고, Dehancer 프로 영상용 플러그인은 시네마틱 필름 감성을 초보자도 쉽게 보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필름룩 보정 프로그램 디헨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알려주시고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RISNAPTV 코드를 사용하시면 10%를 할인받으실 수 있으니 구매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더보기란에 코드를 고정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RISNAPTV 제임스였습니다.